아! 좋았어요. 망치 좋죠. 어, 왔다. 대박. 어, 여기 뭐 루인 있네? 넘나 이거? 와, 창틀 개예쁘게 뚫림 리얼. 어, 여기 돌리고 있구나. 미안하다. 네, 온다. 돼, 돼지 온다. 지금 돼지 온... 어? 죽진 않겠죠? 나한테 오네. 아, 다행이다. 심리전 걸어봐야 돼. 넘지 맙시다. 아, 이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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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와, 큰일 날뻔. 도발 좀 해볼까? 어, 구했다. 다행이다. 안 맞죠? 그쵸? 넘을 건데? 그치. 끝내봅시다. 와, 진짜 잘 참는다 얘. 지금 아끼는 건 의미 없어. 근데 얘들아, 어, 뭐지? 다들? 안 돌리고 있나? 멈췄다가 이번에도 아낄까? 으, 나 죽었다 이제. 파자 더 있다. 톱 들 건데?
와, 신이 도왔다. 진짜 죽었다. 진짜 죽었다. 아, 얘들아 수고했다. 다음에 보자. 그래, 내일 보자. 아, 근데 이거 자살해 줍시다. 아니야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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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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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니들 나가는 것만 봐도 배불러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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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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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Hello. Hi.
들어온다. 안 넘을 거예요. 그쵸, 이게 힙합이에요. 이게 힙합이야. 내리지 마.
오우야.
흥. 이게 힙합이야. 보여? 씨! 근데 그거 알아요? 그거 알아? 힙합은 코인이 두 개야. 그래서 힙합하는 사람들이 비트코인 하는 거.
뭐래 병신.
여러분들 봐도 안 느껴져? 이 힙함이? 봐도 안 느껴져? 이 힙함? 안 느껴, 안 느껴져?
때리는 척.
개깝이 너무 아쉽다. 야, 난 들어주면 안 돼? 난 뭐 안 했잖아. 난 들어줘.
안돼, 안 바꿔줘. 돌아가.
허! 그래? 나도 영도 볼래. 뺑이 쳐라.